안녕하세요. 빌드 디렉터 세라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셔츠 원피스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렇게 지금처럼 좀 계절 애매할 때 있죠. 여름에서 가을 갈 때, 또 가을에서 또 초겨울 갈 때, 요럴 때 좀 애매한 시즌에 아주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원피스, 셔츠 원피스입니다. 사실 저는 그냥 지금 걸치는 스타일로 입었죠. 약간 트렌치 같기도 하고, 그죠? 롱 가디건 같기도 한 그런 스타일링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요거 굉장히 제가 즐겨 입는 그런 스타일링 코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원피스로 하나만 입으셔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돼 보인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컬러는 두 가지입니다. 블랙하고 두 가지인데요. 블랙 컬러는 말 그대로 모던 시크해요. 저는 가장 첫 번째 하나를 고르면 보통 블랙을 입겠죠. 블랙이 좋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안에 겨울에 니트 폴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셔츠 원피스인데 굉장히 좀 모던하게 레이어링이 가능한, 목선이 브이넥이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링이고, 굉장히 찰랑찰랑 적당히 무게감 있게 떨어집니다. 소재가 이제 레이온으로 되어 있어요. 레이온을 70% 정도 넣었고 나일론을 30% 정도 믹스를 해서 레이온이 주는 그 실키하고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느낌, 거기에 내구성을 좀 높인 나일론의 30%가 내구성을 높인 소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베이직하죠. 이렇게 긴팔이에요. 그냥 긴팔 셔츠고, 이거 사실 이제 원피스로 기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얌전하게 잠궈서 입으시면 원피스 스타일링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원피스로 입으셔도 좋고, 아니면 팬츠 입고 이렇게 레이어드 하셔도 좋아요. 약간 밑단에 이렇게 팬츠가 살짝살짝 보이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 있고, 팬츠는 이럴 때는 좀 밝은 컬러 입으시면 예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팬츠와 롱, 맥시한 롱 셔츠의 느낌 그렇게 연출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좀 계절이 애매하다 하실 때는 저처럼 안에다가 민소매 입으시거나 베이직한 티셔츠 입으시고 오픈하셔도 좋고, 가슴 부분에 절개했으면서 이렇게 포켓 장식이 있거든요. 이 디테일 좀 한 끗 다르게 있고, 뒤에 보시면 뒤에 벨트 장식 있죠. 이 벨트 장식이 딱 입었을 때 뭐랄까 그냥 원피스라기보다는 무언가 트렌치, 아우터 이런 느낌을 줘요. 이 벨트 장식 제가 꼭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나 넣었고, 자연스럽게 밑으로 처지는 형태 이런 느낌으로 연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롱 셔츠 맥시하게 무릎 덮어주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앵클 부츠 신으셔도 되고 롱 부츠 신으셔도 되고 플랫에다가 스타킹 신으셔도 예뻐요. 그런 스타일링 연출하셔도 좋고, 지금처럼 계절 애매할 때는 이렇게 오픈하셔서 걸치시면 굉장히 분위기 있죠. 블랙이 가장 베이직하고 많이 입으시는 스타일이지만은 브라운 자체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가을 겨울에 따뜻하고, 또 올 가을에 특히나 브라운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는 좀 하나 입으시면 굉장히 멋스럽겠다. 그리고 이렇게 진주나 골드 이런 장식의 주얼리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링으로 하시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원피스로 입으셔도 좋고 top과 팬츠에 함께 레이어드 하시는 용으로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 구매하시면 지금부터 가을, 겨울까지 또 봄까지 여름만 빼고는 굉장히 활용하시기가 좋은 그런 아이템이고 전체적으로 좀 드랍의 루즈한 핏이거든요. 그래서 핏 자체가 여유 있으니까 좀 스타일리시하게 레이어드 연출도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자, 브라운과 블랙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